잘못을 했다? 근데 사과하기 전에 나 뽀뽀로 무마할래 막 이런 느낌을 싫어.
어, 어, 어. 차라리 좀 안고 있어주던가.
어.
물리학 선생님 아니야?
안 돼! 가만히 있어!
네.
진정됐어? 이제 뽀뽀해도 돼?
아, 왠지 내 느낌상 이렇게 우리 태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킨십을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응. 와.
뽀뽀.
뽀뽀 좋지.
어, 뽀뽀. 뽀뽀인데 그 약간 체계적인 뽀뽀가 필요한 거지.
어.
이런 계단 느낌의 뽀뽀를 좋아하지 않을까. 그치? 어,
아.
아.
이렇게 딱, 어, 마주치는.
어, 어. 어.
어.
근데 뽀뽀할 때 이제 입술 박치기 하기 전에 그 전 단계도 중요해. 일단 눈빛으로 얘기를 해야 돼.
맑은 눈으로.
어, 난 눈 예쁜, 눈빛이 예쁜 사람 좋아하거든.
아.
너무 느끼하게 안 바라보고 되게 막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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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초롱초롱하게 막 바라보다가 얼굴을 이렇게 싹 감싸야 돼.
아.
감싸고 고개 살짝 꺾어서 이렇게 착
음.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음.
어, 그런 거.
아.
드라마, 드라마 뽀뽀 알지?
아, 그런 느낌.
어.
아, 청춘 드라마 느낌, 그런 느낌으로다가.
어, 그런 느낌. 어.
우리 자리는.
약간 이렇게 눈빛에서 시작은 하는데
어.
어.
이게 이렇게 천천히가 아니야.
시간 없으니까.
아.
이렇게.
자리 시간 없어. 지금 막 눈빛 주고받을 시간 없다고.
<laughs>
아.
음, 나는 약간 이렇게 쓰담쓰담 하는 거 좋아.
아.
어, 진짜 좋아해.
아. 머리 쓰담쓰담 이런 거 좋아해?
어, 나 그거 좋아해.
그러니까 볼 꼬집어주고 막, 아이 예쁘다 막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나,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우리 소중한 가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아, 맞아.
아, 그런 거
아, 그런 거.
약간 그래서 오빠 좋아한 것 같아.
좋아하는구나.
아니야, 근데 연하가 해도 되게 설레.
응.
연하인데 섹시해.
어.
누나 한데 손에 핏줄 서 있어 봐. 그러면 와,
아니야.
와.
땀난다 막. 야!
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셔츠다, 조심해라.
땀난다 막. 야!
앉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앉는 거? <laughs>
갑작스러운 거 좋아해.
오.
그치?
그래?
야, 정확해.
어, 진짜?
어.
나는 약간 오늘 뭐 어땠어요? 밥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 오늘 좀 힘들었어요. 헉! 이렇게.
그러니까
아.
아.
갑작스러운 거.
어, 나 갑작스럽게.
나는 앉는 거, 뽀뽀하는 거, 키스하는 거, 딱 이런 거보다 그러니까 키스할 때 머리가 안 부닥치게 이렇게 잡아준다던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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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래!
나도 그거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거 아니면 아, 그래!
그리고 하고 입 싹 닦아주는 거 어때?
그런 거!
내가 그런 거라.
이런 게 좋은 거지.
입술 닦아준다고?
응?
아니, 왜냐면 뒤침 묻을 수 있으니까 다 하고 나서 막 이렇게 막 닦아주고 막.
어. 어, 그래.
아, 근데 우리 그런 거 보면은 드라마에 약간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
어, 어.
그런 케이스들도
아,
그치, 그치, 그치.
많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그치.
참고할 만한 스킨십이
우리 한번 어, 어,
키스.
많아.
어, 우리 한번 봐보자고.
어.
응.
어.
아, 머리 지금 머리 만져주는 머리 만져주는 거야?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그래. 저런 거.
난 너무 좋아.
어, 어떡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봐봐. 살과 살이 닿지 않았는데도.
<laughs> 닿는 거 정말 중요해.
아,
어,
어,
닿는 거 진짜
아니, 너무
어, 어,
싫어해, 막.
설레잖아.
어.
말로 안 하고 행동으로 먼저 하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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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약간, 어, 머리 묶어줄게, 이거 말고. 그냥 일단 머리
그냥 해.
아, 그치.
올려서.
그냥 해.
아, 나는 머리는 약간 호불호가 조금 있어. 왜냐면 붙임머리 하잖아.
아. 아!
아니, 나는 붙임머리를 하니까 그런 게 있어.
아. 근데 나는 현빈이면은 머리 이렇게 묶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묶어서.
야, 나 현빈이 머리 여다 묶어줘도 돼. 머리 그냥 여기 묶어줘도 돼.
대충을 떼도 돼.
어, 다 떼도 돼.
떼도 돼.
다 떨어지면 돼.
햇빛이잖아.
아, 현빈이에요.
너무 좋지.
아.
뱃살 만지기.
아, 너무
아, 아 뱃살?
아! 아! 아, 진짜, 어, 배를 만져 앉아있을
와, 진짜. 어, 너무
아 나도 배,
때.
싫어.
나도 근데 배는 좀, 어 나도 배는
정 떨어져, 사실은.
아, 정도의 손가
좀.
어, 나 정 떨어져.
너무 싫어.
진짜? 정 떨어질 정도야?
어.
아 근데 배를, 어 이거 말고 <laughs> 이런 경우 있잖아.
<laughs>
오 이거 말고.
아, 이상해, 어리둥절. 왜 하필 내 배로.
왜냐면 괜찮아. 난 내 배 귀여우니까 괜찮아.
어 이거 말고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어.
아 막 그냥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거 난 괜찮아.
아니, 막 안을 때, 막, 이렇게 안을 때?
어어어 어. 난 그건 괜찮지 않아?
어.
나 너무 싫어.
그치?
어, 진짜?
어.
배는 대체 호불호가 확실히
그래?
호불호가 있어.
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날씬한 사람들은 만지면 좋겠지. 근데 약간 안 날씬한 사람들 만지면 진짜 싫어.
아. 어우, 잘생겼다.
나 이거! 내가 이거! 나는 이거! 내가 이거를!
이거, 이거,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내가, 내가 원하는 거야, 이거야.
야, 한 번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나 이거를.
한 번 더.
진짜 그 정도야, 저게?
난 이거!
야, 나 너무 좋아.
난 이거!
아, 너무 좋아.
야, 아, 왠 줄 알아? 저게 왜 설레는 줄 알아? 남자가 뽀뽀하기 전에 눈빛을 봤어?
어.
엄청 사랑스러운 눈빛이잖아.
음.
맞아.
그리고 진짜 소, 소리 들었어? 쪽 소리가 났어.
그리고 말 안 하고 그냥 행동으로 했어.
아, 그래. 아, 너무 좋은데?
응, 너무, 어, 너무 좋아.
뭐야? 공공장소야? 공공장소 오바 세바지.
지난
아니야! 아, 근데 좋을 것, 좋을 것 같아.
야, 좋아.
공공장소 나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빨리 끝내잖아.
어. 어.
그러니까 촉 이렇게 끝나잖아. 그럼 괜찮지. 오래 안 하잖아.
그니까.
그니까.
한 번만 했으면 좋겠어, 공공장소.
아,
아, 얘는 횟수도 제한이 있네?
아니, 왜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있으면 피해잖아, 맨날
뭐야, 어려워, 나이. 어. 어.
근데 사실은 비밀 연애는 제일 재밌어.
공공장소에.
아.
진짜 재밌어.
아,
약간 그 설렘.
경험담스.
No comment.
어, 오케이.
아, 너무
근데 공감 안 돼.
끝이야? 아니, 뭐야?
왜 나 좋은데?
아니, 근데 썸남이 이렇게 하다가 딱 얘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어, 어. 어, 찍어서 이렇게. 어.
아, 근데 깍지를 안 꼈어.
아, 그래.
아, 근데
아, 미안. 그래.
어, 이렇게 잡았어. 이거 뭐 친구
근데
디테일하다.
해.
난 이거 좋은데?
근데 이게 어 조심스러워 더 좋지 않아 이게?
아, 막 남자가 난 느낌이 없어.
어, 나는
아, 얘는 뽀뽀파, 얘는 시간 없고, <laughs> 시간 없고. 우리 손 잡자고. 아, 우리 잡자고.
어, 어, 왜 잡자고.
아, 난 너, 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야.
여자끼리도 저 손 잡을 수 있는데 저거 스킨십이라 보기에는 좀 귀엽지 않나.
아, 오케이.
너무 귀여워.
음, 음.
아, 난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설레는데. 계속 저렇게 걷고 싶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지? 밤새도록 저렇게 걸을 수 있지.
어,
죽을 때까지 내 여자로 살아.
아, 싫어.
진짜 아니다.
너무 싫어.
사이, 사랑하는 사이인데 이렇게, 그래, 이렇게 억지, 이제.
아니, 아닌 것 같아. 남자가 지 혼자 사랑하네. 지 혼자 사랑하고 있구만.
최악이야, 진짜.
그니까.
그러니까 봐.
그러니까 남자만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 좋아하는데 뽀뽀를
서로 안 좋아하는 사이. 아.
어, 저거는
해요?
그러니까 서로 안 좋아해.
위험해.
와, 사연이 있을 것 같아.
삐뽀삐뽀야. 아예 다 치우고 적응 안 돼.
어. 사연이 있는데 나 진짜 싫어.
가, 그러니까 너무 어, 강제적인 게 너무 싫어.
나 바, 바로 찼다 진짜. 바로 그냥 차버리지.
어, 너무 싫어.
바로 무릎 올려야지.
아, 너무 강제적이야.
어.
깨물어야지 입술.
응.
그쵸.
상상했다.
아, 설마 토하는 거지?
아.
와, 어,
아,
어, 어, 어.
쉣.
아 진짜 진짜 토하고 뽀뽀하는 거야?
그, 저거는 진짜,
아,
아, 나 속 울렁거려.
어,
저녁에 먹었던 거 다 올라올 것 같은데?
아니, 냄새나.
난 아무리 막 내 이상형인 남자더라도 그 토한 남자랑 못하겠어.
어. 어.
어우.
완전 내 이상형이라도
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못하겠어.
근데 뭐 했는데 갑자기 뭐가 나왔어. 아! 으악, 진짜 싫지? <laughs> 미안.
아, 약간
나도 싫어.
아가리 이렇게.
어, 아가리 소리.
아가리. 아, 저런 입은 아가리다.
아, 저건 아가리다.
아, 어, 저 토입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가리.
잠깐만.
아, 너무 싫어.
어, 너무 싫어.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그럼 저 갔으면 안 됐지?
아!
야,
싫어.
오빠가 틀려 먹었어.
저거는 둘 다 문제야. 야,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왜 따라 들어갔어?
그니까.
아, 여자가 문제네.
맞아,
그니까.
맞다, 아이가?
맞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맞다, 맞다.
고달프네, 진짜.
오빠 믿지?
아, 믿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믿어. 아, 미, 뭘 믿어?
난 저거 너무 싫어. 저기 선수같이 약간 너무 자연스럽게 하는 거 너무 싫어.
어. 아, 그치, 그치. 어, 그치.
맞아, 맞아.
나는 하고 싶은데.
배려가 없어.
나는 하고 싶은, 뭘 하고 싶은데? 하고 싶대.
사랑을 해야지. 나는 하고 싶은데란 대사가 저런 게 아니라 둘 이렇게 누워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서로 사랑한다고 이렇게 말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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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다음에가 나와야 되는
그치.
맞아, 맞아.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하고 싶다가 그냥 약간 욕구를 해소하고 싶다 이렇게 들리잖아.
응.
그래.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너를 사랑해서 하고 싶은 거야.
어, 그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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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들려야 돼.
아,
어,
그치.
이거야.
순서가 잘못됐어.
그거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그치.
어.
아.
안 하면 재범이 삐질 거야.
아.
예진이 재범이 사랑 안 하는구나.
뭔 드라마야, 이거는?
뭐라는 거야? 너 청소년 드라마야?
막장 드라마야?
뭐야?
야, 이거. 어.
청소년한테 이러면 안 돼요.
아,
아.
교육 드라마.
아 나중에 삐 나와야 돼.
어, 어, 어.
촌스러웠어, 사실.
아, 그니까.
촌스러웠지 좀.
어.
어.
처음부터 끝까지 잘 된 게 하나도 없어.
아, 그러니까.
<laughs> 다 그냥 자체가.
너무 말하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 여자도 자기를
어.
맞아.
더 소중히 하고 이렇게 행동을 했었어야지.
어, 어. 그,
서툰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그렇게 들어오기까지 하면 아, 얘도 마음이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있잖아.
맞아요.
맞아.
어, 나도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지.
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아.
완전 좋지.
근데 저거는 완전 무조건적인 조건이 있어.
너무 귀엽다.
뭔데?
남자가 키가 커야 돼.
아.
아.
당연하지.
근데 예를 들어 봐봐.
당연하지.
내가 남자야.
어.
근데 걔 안 보여. 어떡할 거야? 야, 나 오는지 어떻게 볼 거야?
아, 뒤에서 말해야지.
아, 야, 아.
혹시 버스 왔어?
아.
근데 약간 나는 저렇게 했을 때 내 정수리 냄새 날까 봐 신경 쓰일 것 같아. 너무 크면 코에 딱
아, 나도 그래. 아, 맞아. 어, 나도.
아니, 나는 저렇게 하면 내가 돌아.
박으면. 아,
내가 돌아.
어머,
난 아, 내가.
아, 너 선수였구나.
너 선수였구나.
야, 근데 네 공공장소에서 그런 거 싫어한다며.
맞다.
아, 근데 저 춥잖아요.
맞아.
아, 취향이다.
아, 아, 상황에 따라 달라.
춥잖아.
얘 점점 열린다.
아, 야, 열리네.
아.
언니 진짜 배터리 될 수 있다, 배터리 진짜.
아니, 나는
어.
야, 머리 잡아줘, 머리 잡아줘.
아, 최악.
아, 근데 각도 좋다.
근데 사실은 이런 거는 드라마에만 있는 것 같아. 원래 사람이 화나면 그렇게 부르지
그럼 저런 바로 신고당함.
맞아.
근데 싸울 때 뽀뽀하는 건 좀 그래. 잘못을 했다. 근데 사과하기 전에 나 뽀뽀로 무마할래. 막 이런 느낌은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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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싫어.
차라리 좀 안고 있어주던가.
어.
계속.
어, 그치.
그치?
힘을, 여, 남자가 힘을 줘서 안고 있던가.
맞아, 맞아. 맞아. 안, 안.
어.
나 오은영 선생님 아니야?
어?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랑이 사이 넣어가지고.
내가
움직이면 가랑이 쪼고 막. 아, 잠깐만, 야, 이러면서 막. 진정됐어? 이제 뽀뽀해도 돼?
진짜 싫어!
너무 싫어.
아, 근데 난 그거 제일 좋았어. 단계에서 이거 뽀뽀하는 거.
어.
그거 너무 좋았어.
아.
아. 나도 공공장소에서 둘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그치?
난 좋았던 거는 그 손 잡는 거. 딱 잡는데, 아, 그 막, 아까 마, 진짜 말을 잇지 못했어.
음. 나는 그거, 그 옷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
아, 해주는구나.
아, 그래, 너 잘 어울리겠다.
어,
얼굴.
어, 나.
맞아.